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영상뉴스입니다. 광주시가 지역 주민들의 건강 증진과 생활체육 기반 확충을 위해 조성한 퇴촌 스포츠타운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새로운 체육 공간의 탄생으로 지역 사회에 활력이 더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달 30일 열린 퇴촌 스포츠타운 준공식에는 방세환 광주시장을 비롯해 소병훈, 안태준 국회의원, 허경행 시의회 의장 등 주요 내빈과 시민 400여 명이 참석해 새로운 체육공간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간 개발 제한구역과 상수원 보호구역 등 중첩 규제로 인해 공공시설 확충에 제약이 많았던 퇴촌면은 한강유역환경청의 하천 점용 허가를 받아 스포츠타운을 조성했습니다. 해당 체육시설은 총 약 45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된 17,800㎡ 규모로 축구장 1면과 다목적구장 1면, 산책로 등 다양한 생활체육시설로 조성됐습니다.
운동하기 편하시라고 일부러 펜스 바깥으로다가 2m짜리 라인 또 이렇게 면을 만들어 놔서 축구하는 분들하고 걷기 운동하시는 분들하고 충돌이 안 생기게끔 그것까지 다 지금 전구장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날 행사는 조형물 제막식과 공식 행사, 시축, 친선 축구대회 등의 순서로 진행되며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광주시는 이번에 새롭게 조성된 퇴촌 스포츠타운이 앞으로 지역 주민들의 생활체육 활동과 건강한 여가 생활을 돕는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